모든 수술이 그렇듯이 매부리코 수술 후에도 부작용이 발생할 수는 있습니다. 아, 이 매부리 깎은 부위, 제거한 부위가 다시 좀 올라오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매끈하게 제거가 안 되고 코 라인이 울퉁불퉁하게 보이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앞서 마-, 말씀드린 매부리코의 부작용을 예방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아름다움을 위한 성형마스터 연세다인성형외과 김균태원장입니다. 오늘은, 어, 많은 분들이 또 고민하시는 매부리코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려고 합니다. 매부리코는 뭐 단순한 외모적인 문제를 넘어서서, 어, 심리적인 자신감에도 영향을 미치는 매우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정확한 정보를 바탕으로, 아, 최선의 해결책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 매부리코는 흔히들 많이 보셨겠지만 이 코뼈하고 아래쪽 연골 부분, 요 중앙 부분에 지나치게 이 성장이 돼가지고 뭐 콧등이 볼록하게 튀어나와 있는 상태를 말하고, 간혹 또 코끝이 이렇게 내려와 있는 상태입니다. 이럴 때 뭐 매의 부리처럼 보인다고 그래가지고 붙여진 이름이겠죠. 뭐 정면에서 봤을 때는 어떨 때는 뭐 큰 문제가 없어 보이긴 하지만 옆모습에서는 확연하게 드러나는 경우가 많아서 프로필 사진이나 옆모습을 볼 때 더욱 신경 쓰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매부리코가 생기는 원인은 뭐 보통 뭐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유전적인 요인이 가장 큰 원인입니다. 그래서 대체로 뭐 부모님 중에 한 분이 그런 모양, 또는 이제 성장기에 코뼈 및 연골이 과다하게 발달하면서 자연스럽게 매부리코가 되고 코끝이 내려가게 됩니다. 아, 특히 서양인들에게는 뭐 아주 뭐 흔한 코 형태이지만은 한국인에게서도 종종 나타납니다. 뭐 두 번째로서는 후천적인 원인이 가끔 있습니다. 이런 사고나 외상으로 인해서 코를 다치고 회복하는 과정 중에서 코뼈가 변형이 돼서 또는 휘게 돼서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이제 코 내부에도 연골이 휘게 되고, 어, 비중격 만곡증 이런 것들이 동반되고, 이로 인해서 비염 또는 코막힘 뭐 이런 코 관련 만성 질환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코가 휘어 있는 경우에 매부리코와 함께 비대칭적인 모습을 보이기도 하는데, 이는 외관상으로도 별로 좋지 않게 보일 뿐만이 아니라, 아, 내 비, 코 안쪽의 기능에도 영향을 많이 미칠 수가 있습니다. 매부리코를 해결하기 위한 수술 방법은 매부리 이 정도와 코의 전체적인 형태에 따라서 조금 달라집니다. 뭐 대표적인 수술 방법들을 살펴보면, 중간 매부리 있는 부위가 경미한 경우에는 코 내부에서 접근해서 하는 이제 비개방형 방식으로 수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코 안에다가 작은 절개를 하고 콧등에 이 돌출된 부분을 갈아내거나 제거를 하고, 어, 외부에 이런 흉터가 남지 않는 장점이 있는 방법입니다. 하지만, 어, 뭐 의사의 시야가 제한적이고 정교한 수술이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아, 매부리가 심한 경우에 또는 코의 전체적인 구조의 변경이 필요한 경우에 저희가 개방형 방식으로 수술을 합니다. 이때는 코의 구조적인 부분이나 코, 매부리 정도를 파악하여서 코뼈에 대한 절골술, 코뼈를 이제 부서뜨려서 수술을 하는데요. 이런 방법이 동반될 수가 있는데 저희 병원에 오시는 환자분들 거의 대부분이 이런 방식으로 수술을 해야 되는 그런 경우가 많았습니다. 아, 잠깐 예를 들어드리면 이십 대 남자분이신데 뭐 측면 이미지를 그냥 딱 보셔도 매부리가 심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수술을 단지 매부리만 깎는 것이 아니라 아, 폭도 좁혀주는, 어, 이런 절골술도 해야 되고, 코끝이 너무 늘어져 처졌기 때문에 위로 올라오게 해주는 수술을 동시에 같이 해야 합니다. 아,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수술을 진행한 뒤에 일 개월 정도 후의 사진입니다. 코가 굉장히 자연스럽고 쫙 뻗은 남자다운 코, 그 다음에 중간에 변형이 없으니까 산뜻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모든 수술이 그렇듯이 매부리코 수술 후에도 다양한 부작용이 발생할 수는 있습니다. 주요 부작용과 그 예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드물지만 아, 이 매부리 깎은 부위, 제거한 부위가 시간이 지나면서 다시 좀 올라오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아, 이것은 주로, 어, 연골이나 뼈를 충분히 제거하지 못했거나 또는 뼈의 재생 과정이 일어난 경우입니다. 또 매부리를 제거했는데 매끈하게 제거가 안 되고 코 라인이 울퉁불퉁하게 보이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뭐 그 외에도 수술 후에 뭐 붓기나 멍 같은 것들이 오래 갈 수도 있고 코 주변부로 색소 침착이 올 수도 있습니다. 앞서 마-, 말씀드린 매부리코의 부작용을 예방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경험이 풍부한 성형외과 전문의 선생님을 찾아서 수술을 받는 것입니다. 뭐 매부리의 형태, 특성, 또 환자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특성들을 아주 세심하게 파악을 하고 그에 따라서 정확한 수술 계획으로 수술이 진행이 된다면 매부리가 재발되거나 피부가 울퉁불퉁해지는 그런 불상사는 뭐 거의 다 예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부작용이 발생했다 하더라도 수술 후에 정기적인, 어, 경과 관찰을 통해서, 어, 초기에 문제를 발견하고 그러면 더 쉽게 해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매부리코 수술은 단순히 이 매부리 나온 모양만 제거하는 것을 넘어서 얼굴 전체의 조화와 코의 기능적인 측면, 그리고 얼굴의 인상 뭐 이런 것들을 다 함께 고려해야 되는 아주 복합적인 수술입니다. 따라서 아주 숙련된 성형외과 전문의의 세심한 진단과 수술 계획, 그리고 정교한 수술 기술이 필요합니다. 또한 수술 후에도 관리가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치므로 의사의 지시사항을 철저히 따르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아, 매부리코로 고민하고 계신다면 여러 병원을 비교 검토하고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자신에게 가장 적합한 숙련된 전문의를 찾으시기를 추천해드리고, 아, 올바른 선택과 관리를 통해서 아, 자연스럽고 아름다운 코를 얻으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생에 단 한 번뿐인 순간 여러분의 아름다움을 완성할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연세다인성형외과 넥앤숄더 웨딩 프로그램. 가장 소중한 순간, 그날의 여러분은 어떤 모습이시길 원하나요? 연세다인 성형외과가 준비한 넥앤숄더 웨딩 프로그램으로 여러분의 아름다운 순간을 더 빛나게 하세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저희 병원 홈페이지에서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